배우자가 궁으로는 일지가 되는 거죠. 일지가 되고, 운에서 일지가 합의되면은 어, 이성이 오고 가는 거예요. 합의되면은 어, 누가 오죠. 그렇죠? 그러면 있던 사람이 어, 가는 거예요. 일지가 충이 되면은 자기들끼리 안 좋아 가지고 가고, 그렇죠? 갔으니까 또 다시 구하죠. 그러니까 일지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끼리, 당사자들끼리 오고 감과 가고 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합충으로 구하는 거죠. 그러면 먼저 일주를 어, 어, 이렇게 봤을 때 일주가 간여지동인 어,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일지가 간여지동이라고 하면은 가령 뭐 갑인, 을묘, 어, 병오, 정사, 무진, 진, 그리고 무술, 뭐 기축, 기미, 경신, 신유, 어, 임자, 계해 이런 것들이 모두 간여지동이죠. 천간과 지지가 같은 일주, 같은 오행으로 되어 있는 일주를 가지고 간여지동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양간 간여지동이 있고 음간 간여지동이 있는데, 양간 간여지동은 이제 식상으로 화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음간의 간여지동은 식상이 와서 일간을 어, 건드려야 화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관살이 와서 일간을 건드려야 어, 화하게 돼 있어요. 어, 화라고 하니까 변화를 한다는 얘기죠. 화하게 되어 있다. 양간으로 된 간여지동은 어, 그냥 어, 식상으로 어, 화하고, 그렇죠? 음간에 대한 간여지동은 식상이나 관살이 와서 건드려야 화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어, 궁이라고 하는 것은 지지를 말하는 거죠. 지지를 말하는 거고, 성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을 말하는 거예요. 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죠? 이 성이라고 하는 건 이건 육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배합이라고 하는데, 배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오행을 얘기하는 거죠. 오행의 배합을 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지만 볼 때, 우리가 남녀를 볼 때, 남녀 배합을 볼 때는 이제 주로 이제 일주를 보죠. 일지를 보는데, 일지만 볼 때는 합충을 보는 거예요. 합이 되면은 짝이 있는데 또 만났으니까, 짝이 있는데 또 만났으니까 어떻게 돼요? 밀어내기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있는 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충이면은 자기들끼리 싸워서 내보내고 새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오고 가고 가고 옴이 다르다. 가령 정해일주다라고 했을 때, 정해일주 그러면 해잖아요. 해. 해면은 사화가 오면은, 사가 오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가고 다시 구하는 게 되죠. 충이니까 자기들끼리 뭐가 안 맞아서 가고 다시 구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해가 만약에 미라든가 묘가 와서 삼합이 되면, 삼합이 되는 것들이 오면은 구하고 나서 밀어내기죠. 그러니까 사주가 해미합인 경우라면은 구해놓고 나서 밀어내야 되니까 이거는 어 약간의 이중 플레이적인 스타일이죠. 충 스타일은 보내고 나서 호랍이라든가 뭐 이렇게 과부라든가 혼자서 생활을 하다가 구하는 거니까 이거는 솔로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 사람의 스타일을 보는 거지, 뭐 이렇게 오직 이제 요거는 궁으로 이제 보는 거예요. 그 스타일을 보는 거는, 그렇죠? 그 사람의 스타일을 보는 것은 어, 궁으로 보는 거라는 얘기죠. 근데 합이라고 하는 것은 삼합 이외에는 어, 사용하시면 안 돼요. 가령 일지가 육합으로 되었다면은 그 사람의 높낮이를 보는 것이죠. 재물이 있어 보이는가, 지위가 괜찮아 보인다든가, 뭐 예뻐 보인다든가, 뭐 핸섬해 보인다든가 이런 거를 의미하는 거지, 만나고 헤어지는 것은 육합으로 보는 게 아니고 삼합 이외의 다른 합은 남녀 문제나 배우자 성애는 인정하지 않는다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주가 간여지동이면, 그죠? 어, 이렇게 양간과 음간이 있는데, 양간은 식상으로 화한다고 했으니까 먼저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인 거예요. 음간의 간여지동은 먼저 식상이 와서 화하게 만들거나 관살이 와서 유도를 해 주어야 화하게 되는 거니까, 유혹하기 쉬운 사람은 음간이 되겠죠? 그런데 유혹하지 않아도 스스로 오는 사람은 양간이에요. 그러니까 양간 앞에서는 손수건을 떨어뜨리고 가면은 자기가 주워갖고 차, 쫓아와요. 그런데 음간은 꼭 찔러서 설득을 하거나 유혹을 해야 돼요. 이거는 방법론의 차이일 뿐이죠. 만약에 음간이 관도 없고 식상도 없으면 대책이 안 서는 거예요. 관으로 다가갈 때는 위험으로 다가가야죠. 위험으로 다가가는 것이고, 식상으로 다가갈 때는 낚시밥이나 선물공세로다가 유혹을 하는 건데, 식상으로는 사랑이나 선물공세를 함으로 해서 유혹을 해야 되고, 관으로는 위험과 존경, 매너 이런 걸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없으면은 대책이 안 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간여지동에 반대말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절지라고 해서 뭐 갑신, 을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어, 이렇게 이제 어, 과거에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계두절각이라고 얘기를 했, 하기도 했었죠. 명리정종에 보면은 어, 이걸 가지고 이제 계두절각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가령 뭐 이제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어, 경인일주, 신묘일주, 그렇죠? 갑신일주, 을유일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대개 이제 어, 이렇게 징크스가 있는 스타일들이세요. 절지잖아요. 그렇죠? 절지이기 때문에 끊어질 절이잖아요. 절지이기 때문에 나를 상극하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이 배우자 때문에 어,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 또 받은 적이 있는 사람들이죠. 이 배우자가 나에게 이제 위협적으로, 이제 위협적으로 하거나, 아, 이렇게 막 힘들게, 그렇죠. 막 지적질을 하거나 들들 볶아대거나 이런 적이 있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있거나 이런, 어, 경험이 있는, 이런 징크스가 있는, 어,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식상으로 화하거나, 그렇죠? 설득을 해도 소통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 어, 징크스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식상으로 유혹을 하거나 관으로 다가가도, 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궁으로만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궁으로 이제 이렇게 궁으로다가, 어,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우리가 기후가 미치는, 어, 영향을 또 봐야 돼요. 배우자 관계를 한난조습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봐야 되는 거예요. 배우자 관계가 아, 이렇게 사람하고 사람하고의 관계지만 거기에는 한난조습이라는 것이 개입이 되어 있다. 사람을 자꾸 만나고 싶은 유혹이, 감정이 자꾸 드는 거. 아우, 사람하고 이렇게 사람을 자꾸 떼어내고 싶다, 혼자 있고 싶다, 사람이 싫다, 이러한 감정을 만들어내는 게 결국은 기후의 조화거든요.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감정이 자꾸 들면은 사주가 어, 매우 춥거나 어, 추운 곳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금한순행을 말하는데 어, 이렇게 외롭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죠? 동정을 받고 싶어하는 감정이 어, 들어요. 그리고 혼자 있고 싶다, 떼어내고 싶다라고 하는 사주는 사주가 너무 뜨겁다는 뜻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화다토조가 된 어, 사주들이죠. 더우면은 옷을 어떻게 자꾸 벗어내죠. 네, 벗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뜨거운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면은 평소에 입을 꽉 다물고 있어요. 추운 사주들은 입을 조금 이렇게 맹하게 약간 이렇게 벌리고 어, 있어요. 좀 외롭다라고 하는 표시를 이렇게 어, 은연중에 어, 이렇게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궁을 이제 보실 때는 어, 이렇게 한난조습을 어, 이렇게 염두에 두고 보셔야죠. 그리고 식상이 유기하다. 이게 흐를 유자거든요. 식상이 이제 흘러간다는 거예요. 식상이 흘러가야 된다. 식상의 유기라고 하는 것은 만나게 된다는 뜻이죠. 식상이 잘 흘러간다는 의미세요. <clears throat> 일간의 기운이 식상으로 흘러가서 그 식상이 합을 하거나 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상대를 만나게 되는 거죠. 일간이 잘 생한 식상이 재를 또 잘 생하거나, 그렇죠? 강과 합을 탁 하게 되면은 어, 상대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가령 경금과 계수는, 경금과 계수는 어떻게 상생이 잘 되죠. 그렇죠? 잘, 잘 흘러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금생수가 이렇게 잘 되니까 누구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누구를 만나느냐? 재성을 만난다는 것은 주로 이제 업무 관계로 만나는 관계가 되는 거죠. 식상이 유기해서, 유기해서 합으로 만나게 된다면은 이거는 업무 관계 이외에 단순하게 자기들끼리 좋아서 만나는 사적인 것들이니까 이제, 어, 합이 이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식상의 유기를 방해하면은 못 만나게 되죠. 인성이 너무 과다하거나, 어, 하게 되면 어, 식상을 극하게 되죠. 그렇죠? 어, 도식을 시키거나 만약에 상진을 시켜버리는 것은 식상이 유기하는 것을 막는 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완강한, 어, 인성으로 제지를 당하면은 내가 춥고 외롭고 만나고 싶지만, 그렇죠? 못 만나게 돼요. 식상이 유기한다는 말은 바로 섹시하다라는 의미도 되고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데, 그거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방해를 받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간합을 이제 보게 되면은, 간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 뭐 이렇게 갑기, 을경, 병신 이런 것들이 이제 간합이죠. 정임, 어, 무계 이런 것들이 이제 간합들인데, <clears throat> 이 간합이 많이 있으면, 간합이 두 개 이상이면 많은 거거든요. 간합이 다 하면은 어, 상대가 나에게 나쁜 말을 하더라도 이 사람이 알아듣기를, 아우 저 사람이 나와 어떤 좀 가까워지려고 친분을 쌓으려고 저런 말을 하는구나 라는 식으로 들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간합이 많으면은 어, 이렇게 자기와 이제 이제 가까운 사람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식당을 한다면은 단골 손님을 많이 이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누가 뭐라고 싫은 소리를 자기한테 한다고 하더라도, 아, 저 사람이 나를 생각해서 충고를 하는구나 라고 받아들이니까 상대방의 호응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아주 원활하고 좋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반대로 이제 이렇게 충국이 이제 이렇게, 어, 다 하다면은, 그렇죠? 합이 아니라 이제 극으로 되어 있다면은, 어, 이렇게 좋게 상대가 이야기를 해도 나쁘게 들려요. <clears throat> 충고를 하, 상대방이 하면은 겁주는 걸로 들리거나 시비 거는 걸로 들려요. 그러니까 충국이 천간에 이렇게 많으면은, 저 간합으로 이렇게 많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렇게 위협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상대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지만 상대는 정말 무뚝뚝하게 말한 게 <laughs> 아닌데, 그런 게 아닌데 그런 분위기가 어, 이렇게 조성이 되어 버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네 가지 중에서 세 개가 있으면은 어, 바람둥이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일주, 양간, 음간, 궁, 식상유기, 간합 중에서 세 개 정도가 있다면은 어, 이제 경쟁 구도 속에서 직업적으로 생활하는 어, 이제, 어, 사람이 아니라면은 어, 바람둥이일 확률이 높다.
그러면 이, 이 네 개 중에서 하나 정도나 두 개도 갖추기가 좀 힘들다. 이렇다면은 이 사람들은 어, 이렇게 직업적으로 어, 좀 이렇게 어, 혼자서 어, 근무하는 사람이거나 무슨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상명하복이라고 하는 군인이나 뭐 운동선수, 경찰 이런 쪽에 근무하는 사람들의 성격에 가깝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싱글들이 많아요. 혼자서 살아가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으면은 마찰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주에. 어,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오행의 배합인데, 어, 오행의 배합이 어, 이제 굉장히 좀 어, 중요해요. 뭐냐 그러면 이 배합은 어, 이렇게 어, 우리가 결혼을 하면은 어, 아이를 낳아야죠. 어, 배합이 맞아야 어, 아이를 낳을 수가 있어요. 가령 어, 이렇게 기계, 기토와 계수가, 기토와 계수가 어, 이렇게 만나야, 그죠? 기토와 계수가 만나야 어, 아기를 낳는 거예요. 윤택이라고 하죠. 이걸 갖고 이제 윤택이라고 하는데, 기토와 계수가 만나야 여기에서 어, 갑목이 나오는 거예요. 갑목이. 그렇죠? 갑목이 여기서 나와서 어, 이렇게 소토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토와 계수가 만나면은 갑목이라고 하는 자식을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토와 계수가 만난 거는 어, 부부의 만남과 같아요. 부부의 만남과 같은데, 가령 어, 이렇게 무토와 어, 계수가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부부라기보다는 둘이서 만나서 일을 하다가 어, 인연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같이 일하는 것에서 애정관계로 발전이 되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꺼려해야 할 어, 내용이기도 하죠. 그럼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갑도 나오고 을도 나와요. 갑도 나오고 을도 나올 수가 있어요. 해가 뜨면 을이 나오고 해가 안 뜨면 갑목이 나오죠. 그러면 음,